나는 최속키 라라펠이라고. 나한테 뭘 바라지 말라고.
아, 다린님이네, 다린님.
새싹이 타고 있어요. 새싹이 타고 있어요.
아하하하하.
우엉.
뭐야, 징 찍은 거랑 제 키랑 비슷한데요?
와, 이렇게 이렇게 새싹이 많아. 어, 진짜네. <laughs> 징보다 작아.
뭐야?
아.
설렙니다. 오랜만에.
뭐 진짜 징만 하시네.
와!
이것 때문에 최속키 나이트를 했다. 아무도 나를 못 건드리셈. <laughs> 나를 발견하지 못할 것이야.
힐을 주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면?
<laughs>
오른쪽 왼쪽 아무 때나 가시면 됩니다. 눈치 안 보셔도 됩니다. <laughs> 눈치 안 보셔도 됩니다.
뭔가 나는 라그님을 따라가야 할 것만 같았어.
아무 때나 가시면 됩니다.
이거 순서 있는데요.
아무 때나 가셔도 됩니다.
카드 팔아요? 저 카드 살래요. <laughs> 오로라 드릴게요, 명자님. <laughs>
<laughs>
왕의 검 고가 매입합니다.
부패의 미궁. 뭐야 이건?
원래는 저 초록색 장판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아마 다들 어, 어, 벌써 가뿐네 이렇게 되네. 빨리 오십시오. 자, 빨리 오세요. 자, 원칸 딜이 좋아가지고 잘하시네. 잘하네. 어.
세인트라이온 팔십구 님 레알.
반갑습니다. 오, 약간 그래도 있네.
마주서기를 못 줘.
꼬리 뒤에 있으면 안 됩니다.
마주서기를 못 줘.
네.
마주서기를 줄 수가 없어.
오케이. 여기까지.
이게 뭐야?
죽은 자의 욕실.
개나 지금이네. 이거는 아. 기술이랑 이렇게 스킬이 좀 틀릴 거예요, 여러분. 아시죠? 네.
아,
딱 오십까지입니다.
예, 예, 예.
그래서 마주서기를 못 주고 있어요.
잠깐만. 나
응? 응. 뭐? 왜, 이제서야, 어.
팔렘님 빨리 앞으로 튀어나가요. 내가 메인탱 아닌데 왜 내가 앞에 있어?
<laughs> 잘하고 계시는데, 왜?
아니 <laughs> 메이팅 진짜 죽어도 하기 싫다는 표정인데 저거.
잘하고 계신데, 왜?
죽어도 하기 싫다는 건데 저거.
<laughs> 잘하고 계신데, 왜?
이거 메인탱이 할 일을 왜 내가 하고 있냐고!
잘하고 있습니다.
아니 건부는 메이팅이잖아요.
아, 멀쩡.
아니 어디서 에이팟이 메인탱이.
근데 원칸 딜이 좋아. <laughs> 딜이 좋으니까, 뭐.
알아서 하삼.
그러면서 제일 먼저 튀어나가고 계신데?
이거는 다른 쪽으로 가기 위한. 아빠빠빠빠빠빠빠.
어, 바로 도망간다. 바로 도망간다.
원래 A팟 여기거든요?
예, 원래 A파 쪽이고 B파 쪽이고.
유-
예.
네.
맞아요. 해골을, 해골을 요 초록색 보이시죠, 여러분? 여기서 잡아야 합니다. 해골을. 해골을 초록색 있는 데서 잡아야 합니다. 예.
괜찮아요.
<laughs>
뭐야, 도망갔어.
지릴러브님 레아.
안 돼, 이거 안 돼.
살아납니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다시 살아납니다. 초록색 있는데 안 잡으면 다시 살아납니다. 우리 여기서 무한할 수 있어요. <laughs> 초록색 있는 데서 잡아 죽여주세요.
됐다, 잡았다.
네, 잘하셨어요.
괜찮아. 이제는 그거 랩이 어느, 장비가 어느 정도 돼가지고 안 죽어요.
음, 안 죽네. 안 죽네. 예. 자, 팝콘 준비하시고요.
피제프님이 딜 좋아져서 그냥 하던데.
예. 자, 고수님들, 네, 알려주세요, 많이. 저도 가물가물합니다. 오 년 전에 와서.
오, 나 죽겠다.
제가 오로라를 드리겠.
오, 우, 아.
오, 아니, 센데?
왜 이게 뭐야?
되게 센데? <laughs> 누가 안 죽인다 그랬어.
오, 너무 아픈데? 너무 아픈데? 너무 아픈데?
우와, 되게 아픈데?
안 죽어요.
<laughs>
예전에 이 정도였으면 그냥 죽었어.
우와, 한 방에 깎이는데.
아, 와, 너무 아픈데?
왔다, 썩은 눈알.
그러면 그거나 드래곤이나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, 너무 아파. 오, 너무 아파.
알겠습니다.
너무.
저는 드래곤만 잡겠습니다. 아, 잡았다. 자, 드시면 됩니다.
보물상자. 건틀릿? 건틀릿?
여기, 여기, 여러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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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, 여기, 빠른 이동. 선생님, 빠른 이동, 여기. <laughs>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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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건부님 어디 가셨어?
잠깐만. 지면.
난 찾을 수가 없어.
잠깐만. 지면, 지면, 지면. 어디지?
까꿍.
내 까똑.
<laughs>
수도님 일일삼님 레아.
비징이 여기 있네.
반갑습니다.
어, 해줬네.
해가 졌다고요? 아직 해 있는데, 우리는.
아니, 징을 누가 찍어줬어요.
아, 지금, 와, 이게 고수분들 많네. 그죠?
우와.
우와.
들어가지 마요.
했네, 예.
선 안으로, 선 안으로 들어가면 인식돼가지고 바로 던전 시작돼요.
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. 예. 자, 각, 각, 예, 각,
네, 네, 선생님.
네, 네, 선생님.
각 파티장들은 브리핑 해주세요.
그렇게 할게요.
다 보였죠? 아, 우리 파티 한 명 있나?
자, 그 파란색, 파란색 보이세요?
아, 두주무님! 우리 A 팟이야!
파란색.
<laughs> 당신이 거기가 아니야, 이쪽이야.
파란색.
온다.
자, 파란색.
왔다, 왔다, 왔다.
들어가서 저기 노, 장판 앞에 장판에 네 명 있으셔야 돼요.
그렇죠. 네 명이 있어야 합니다.
노란 거야?
들어가기 싫은 사람은 들어, 들어가요.
네 명. 자, 들어갑시다. 여기 네 명이 있어야 합니다. 이 안에서.
네 명 이상이냐가 아니고 네 명.
딱, 예, 그렇죠.
네.
네 명이 있어야 됩니다.
네 명이야.
나머지 딜러 몇 명만 가서, 네, 때리면 됩니다.
무조건. 이쪽으로 오세요.
그냥 내가 원딜인데
여기 쫄 나와가지고.
그럼 제가 할게요. 저랑 딜러 한번 갑시다.
때릴 수가 없어요.
지금은 천하무적이라 안 때려져요.
거기.
저 A가 잡혀야 돼요. A.
아니 제가 지금 그 이, 지금 노란색 위에 있어가지고
네.
갈 수가 없는데? 명자님이 왔으면 좋겠다.
자, A.
힐러님이 여기 왔으면 좋겠다. 힐을 하고 싶어요.
A 잡나? A가 잡혀야 합니다.
잠깐만 기다려봐.
으.
아, 원거리로 때-, 출장 서비스 왔어.
아 너무 좋아.
오케이. A, A 잡아야 합니다. A.
너무 좋아. 힐 너무 좋아.
A를 잡아주셔야 합니다.
힐 너무 좋아.
다른 딜러분들은 거기서 때리면 돼요.
됐다. 이제 우리 B 잡으면 됩니다. 아, 아직 아니네.
아니야, 우리, 어, 거기 계속 있어요.
아, 됐다, 됐다. B 잡으면 돼요. 네.
빛이 사라질 때까지 거기 있어야 돼, 우리는.
잘한다.
아, 팔렘님 느려!
아, 땡이야.
아래럭스 구오일공공이님 레아.
<laughs>
Go go go. 이건 팔렘님 때문임. 어찌됐든 팔렘님 때문임.
사고 나면 더 절 파세요. 더 팔면 됩니다.
여기가, 아, 그거다. 이거, 이거는 일단 A팟 제일, 제일 처음에 그거 버프가 걸릴 거예요. A팟에. 홀령 버프가 걸릴 거거든요. 그 버프 걸리면 몸이 반투명하게 되는데 그때 얘, 얘를 때릴 수 있어요.
아, 마법 항아리.
그때만.
오케이. 무슨 말인지 알겠어.
우리 B는 저 뒤에 마법 항아리 알죠? 저겁니다. 저 뒤에 있는 거.
아니면은 쫄 잡아요, 쫄. 내가 갈게요.
얼른. 어 됐다. 지금인가 보다.
아, 라그나이트님 그거다. 맨땡이다. 멋져.
아저씨 치킨 끌어요.
이들님이 강딜로 노름.
<laughs> 자, 쫄 오죠? 네, 저 잡으면 돼요.
어, 아파.
아픕니다. 보기보다.
아 무조가라 딜이 안 나온다.
어, 마법 항아리 걸렸다.
엄마야 이거 뭐야.
못 가게 잡아야 돼. 마법 항아리 깨세요, 여러분. 마법 항아리를. 에이, 어쩔 수 없다.
딜 잘하면은 A팟에서 다 끝나요.
다들 잘하네.
끝.
끝. 빠른 이동.
요즘은 A팟에서 다 끝나가지고. B팟 보스디라 안 될 텐데, 아까 건데.
<laughs> 제가 하겠습니다. 보스딜 해보겠습니다.
몰라.
이제 안 잡히면 이제 lepallem 자
<laughs>
보스 안 잡히면 lepallem 잡는
아니, 뭐. 저.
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채를 잡히는 거거든요.
몰라.
<laughs> 자, 저를 파세요.
탱커 장비 좀.
그 쇠사슬 모양은 뭐예요?
이게 이제 그거,
그냥 징이요. 구속?
징이에요.
징, 징. 여기 이제, 여기 징, 징 표시가 있거든요.
아,
그 중에서 이제 꺼낸 거죠.
그냥 마음에 드는 징으로 해놓은 거예요.
오메.
네, 아무 때나.
아.
응. 아이씨, 어글 켜야 되네.
내가 어그를? 아, 이거 또 보네.
이거 잡을 때 바싸고 잡으는데 중간에 안락을 보면 잡지 마시고 바싸고 잡으면서 주위에 나오는 봄 처리하면 돼요. 팔렘님은 열두 시 방향에 녀석 달, 달려가면 돼요.
예쌀! 달려가겠습니다.
예, 저거 안락을 봄하고 가까우면 안 돼요.
예쌀!
알겠습니다.
<laughs>
네 선생님. 한번 해 볼게요.
사장님 나이스 샷.
어디로?
징도 찍어놨어 벌써. 와, 멋져.
님이 얼마나 믿음직 못하면 벌써 찍어놓은 거야.
<laughs> 사장님 나이스 샷. 어, 알라그 팝 나왔어요. 어떻게 하랬죠? <laughs>
먼저 잡으라고요. 벌로 벌로
오 터진다. 잡았어요. 내 걸로. 나 네이팜 나왔다.
또 나왔다 네이팝. 오, 빨리 노네.
잡았다.
찍세요. 어, 잡아야, 아니, 저거, 아, 지금 바싸고 안 잡았어?
오케이.
네, 이게 중앙이 조금 얼려졌지. 어, 철거인을 내가 잡아야 될까나?
얘 안 노나요?
팔렘님은 베헤모스 하시고, 제가 철거인 쪽 할게요.
어, 철거인? 오케이, 오케이.
그런데 참고하실 게 베헤모스가 우엉하고 크게 울부짖으면은 저 뒤쪽으로 숨으면 돼요.
돌, 어, 돌대던가?
돌 뒤에.
돌대는 게 있었는데.
운석 뒤에 안 숨으면 죽어요.
알겠습니다. 다 오셨나요? 아, 귀여워. 갑니다.
떴다.
떴네. 고대 철거인. 아, 잘하네. 역시.
일러 썼다.
꾸엉, 그 꾸엉인가?
황도 메테오. 아유, 감사. <laughs>
땡기셨다.
안 좋은데, 이거.
으앙, 아파라.
아, 우재님. 머리, 머리 못 떴어요, 여러분.
어, 나 죽었어요.
저기, 저기, 하도신님 꼭 옆에 있어야 될까요? 제 옆에. <laughs> 아, 이게 바위 떨어지는 거구나. 오, 멋진데. 아, 센스 있네.
아?
안 끝났어요.
아, 이 딜이 다르죠, 금방, 어.
퇴장하지 마요.
퇴장하면 안 된답니다. 퇴장하면 안 된대요, 여러분.
아니구나. 뭐가 더 있구나.
이야, 이 영상도 있었네, 두어마는.
이제 시작인가?
우와.
A팟은 아홉 시 쪽으로 오면 돼요.
<clears throat>
네, 선생님.
잠깐만.
그만 가요.
지면, 아, 지면 표시 해주셨네.
자, 영상 다 보고 가시면 됩니다. 저도 일부러 맞추려고 영상 다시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두주무님 왜 flag를 꽂고 계시는 거지? <laughs>
빰빰빰빰빰, 빰빰빰빰빰빰.
어, 멋져.
여기로 가야 되나? 뭐야? 영상이 하나 더 나오는데?
나 죽었어요.
벌써?
어?
죽었다고?
우리는 들어가지도 못했는데.
죽었다고요?
왜?
여기네, 여기, 여기구나.
아, 그거 용암에 빠지셨나?
자, 뛰내립시다.
음, 아닌데요? 저 그냥 죽어 있는데.
왜 죽어있지?
아까 그 베이모스에서 죽은 거 안 살려주셨나 본데?
어,
<laughs> 아라그라님. 부활, 그, 그, 부활, 아, 그거 있지 않습니까? 그, 그거 눌리시면 돼요. 예.
시작 지점으로.
오셨다.
아, 나 이거 해제해야지.
자, 한 분 오면 갈게요. 아라크라님.
아니, 라라펠이 카벙클 루비만 한데?
<laughs> 영상 꼭 다 보세요. 자, 이게 아마 두 분 다시는 이렇게 못 올 겁니다. 이제 안 오기 때문에 여러분, 이거 아시죠? 아이고, 아라크라님. <laughs> 갑니다. 고고!
뒤쪽에 있으면은 그거 제일 뒤쪽에 있는 분은 그거 소나 악마의 소나기였나 뭐 이상하게 소나기한테 잡힐 거예요.
음, 음. 맞아, 맞아.
가까이 있어야겠다, 그러면.
아이 근데 가까이 있어서 좋은 게 아니라서.
잡히면 하데스처럼 쉴 수 있나요?
<laughs>
<laughs>
잡히면요? 네.
좋은데?
어, 잡혔네, 이미.
아, 늦었다, 나는.
<laughs>
난 글렀어. 딜해야 돼.
음.
뭐, 뭐 가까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위험한 장판이야.
튀어, 튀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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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래요.
아, 명자님 thank you.
아, 맞다. 일로 가야 돼, 일로. 맞다. 아, 이제 기억난다. 맞다, 맞다.
난 왜 C에, C에 있는가?
아!
아!
<laughs>
자, 수원님 갔다.
우리, 우리 팟에 스파이가 있다.
뭐야, 이게, 이게 왜 여기 있어, 왜? 이게 왜 여기 있어? 당황스럽네.
치다이.
한대충. 한대충이 그대로 죽일 것이다.
차원배기. 아. 네, 이걸 써야지. 안 갚아!
죽어라, 이 악마야!
와, 그래도 금방 깨네. 워낙 딜이 좋으니까.
깬 건가? 끝난 건가?
끝났어요. 이제 다음, 다음 퀘스트.
자, 네, 다음 거 갈게요.
우와, 멋있다.
해치웠나?
참고로 이 다음 던전이 시르쿠스 타워가